안녕하세요. 저는 해오파 바투고요. 이번에 만든 칵테일은 수박 맛으로 유명한 수박바 칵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에 첫 번째로 믹싱 글라스 말고 잔을 준비해 줍니다. 그 다음에 키위 시럽. 수박바 보면 제일 밑에 초록 색깔 약간 상큼한 부분 있잖아요. 그걸 키위로 넣어서 키위를 소주잔 한 잔에서 반 잔 사이로 넣어서 넣어준 다음에 얼음을 먼저 꽉 채워드립니다. 미리 준비해놓은 레모네이드. 바에서는 보통 샤워믹스를 많이 쓰는데 인터넷에서 샤워믹스 치면 엄청나게 많이 나올 거예요. 살짝만 타면 위에 살짝 층이 생기죠. 믹싱 글라스를 준비합니다. 수박 맛술이니까 제일 처음에 수박 술을 넣어야겠죠. 소주잔으로 한 잔 정도. 그 다음에 그레나딘 시럽을 살짝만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설탕 시럽. 저번에도 얘기드린 만드는 법은 설탕이랑 물이랑 넣고 살짝만 끓이시면 돼요. 이걸 이렇게 당도를 살짝 높인 다음에 여기서 샤워믹스를 다시 한번 넣어주세요. 원래 일반적으로 만들면 8부를 채우는데 얘는 8부가 안 되게 채워야 돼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얼음을 넣고 핀으로 shaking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strainer로 위에서 가볍게 살살살, 너무 세게 넣으면 한 번에 섞여버리거든요. 그래서 빨대를 꽂으면 수박맛 칵테일, 수박바 완성입니다.